네, 당연히 강아지들은 확대 축소도 할 수 있고요. 당연히 회전도 되고 마음껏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떠한 목적으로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Wow.
이 포토피아 강의를 계속 공부하다 보면 포토샵과 포토피아 두 가지가 동시에 손에 잡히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슈터디입니다. 오늘도 포토피아 강좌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뭐냐면 이 포토피아 초창기에는 보이지 않던 메뉴인데요. 최근에 업데이트 된 것 같아요. 신기한 기능이라기보다는 좀 유용한 기능인데요. 자, 간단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죠. 네, 요 위쪽에 보면 파일을 눌러서요, New를 누릅니다. 그리고 새로운 document, 새로운 작업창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테스트라고 입력을 하고 1280에 720, 그리고 배경을 하얀색으로 맞추고요. 자, 그러면 1280에 720 사이즈의 흰 도화지가 하나 생성이 됐는데요. 네, 저의 과거의 영상을 보시면 무료로 사진을 쓸 수 있는 웹사이트들을 제가 알려드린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보시면 픽사베이라고 하는 유명한 무료 사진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 무료 사진 사이트가 이 포토피아에 내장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내장이라기보다는 서로 연동이 된 거죠. 연동이 돼서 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런 사진을 무료로 가지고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 sub toolbox가 조그맣게 이렇게 보이는데요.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갤러리라고 하는 이런 아이콘이 조그만 게 하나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진이 뜨는데요. 요게 뭐냐면 픽사베이에 있는 사진을 실시간으로 불러온 거예요. 여기 물음표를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픽사베이로부터 가지고 온 사진이고 어떠한 목적으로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Wow.
자, 눈에 번쩍 띄는 문구네요. 자, 굉장히 많은 사진들이 이렇게 쭉 보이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키워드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검색어를 영어로 치시면 이쪽에 키워드와 관련된 사진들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DOG라고 제가 강아지라고 미리 타이핑을 한번 해봤어요. 아무거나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 자, 그러면 로드라는 문구가 보이자마자 이렇게 강아지 사진이 보이는데요. 네, 당연히 강아지들은 확대 축소도 할 수 있고요. 당연히 회전도 되고 마음껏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른쪽에 레이어는 임의로 이렇게 타이핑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DOG, 강아지라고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사진을 쉽게 그리고 무료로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isolate, 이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누끼라 그러죠. 이 누끼라는 표현은 좋은 표현은 아닌데 누끼라는 단어 말고 배경 따기라고 하는 좋은 우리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끼보다는 배경 따기라고 하는 좋은 우리말로 제가 쓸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체크할 수 있는 체크박스가 있어요. 요거를 체크를 하면 배경이 따져 있는 또는 배경이 하얀색으로 돼 있어서 나중에 보정하기 편한 사진들만 이렇게 따로 추려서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자, 요거를 일단 dog라고 하고요. 여기서 체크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배경이 단순화되어 있는 또는 배경이 흰색이나 뭐 검정색 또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강아지 사진들만 이렇게 보이게 돼요. 제일 위에 사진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그러면 로드라고 나오고 이렇게 배경이 제거가 되어 있는 사진을 이렇게 불러올 수 있어요. 당연히 이렇게 배경이 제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강아지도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dog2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배경이 제거가 되어 있는 사진을 가지고 와서 사용하면 굉장히 우리가 사용하기 편하겠죠. 자, 이렇게 배경이 따져 있는 이런 사진을 Ctrl Alt T를 눌러갖고 잠깐 사이즈를 줄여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배경이 멋진 사진 한번 불러볼까요? 네, 이런 거 불러와서요. 이 풍경 사진을 강아지 밑으로 이렇게 내리고요. 풍경. 자, 그리고 사이즈를 좀 키워볼게요. Ctrl Alt T. 자, 그리고 강아지도 너무 진하고 배경도 너무 진하니까 이게 좀 현실감이 없죠. 그러니까 배경을 좀 블러 처리를 해서 약간 아웃 포커싱 된 것처럼 제가 작업을 할게요. 필터에 blur, Gaussian blur. 여기서 한 4 정도? 네, 한 3 정도? 이 정도 맞출게요. 네, 그리고 커브를 좀 줄게요. 이미지에 Adjustment에 커브가 있죠? 네, 커브를 줘서 배경 좀 밝게 처리할게요. 밝게 하셔도 되고 어둡게 하셔도 되고 이거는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강아지가 이 앞쪽에 있고 배경이 뒤쪽에 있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꾸밀 수가 있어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들어왔으니까요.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슈터디였습니다.